자, 준비하시고, 자, 그렇게 하시는 거예요. 자, 그렇게. 자, 시, 시, 자, 천천히. 자, 시작, 시, 시작.
뽕잎 뽕잎 삼생채 뽕잎 삼생채.
잠깐만, 저, 저, 쌈인데, 저, 경상도 분인가? 어? 어? 아이고, 내. 쌀, 쌀밥 해보세요. 쌀밥. 쌀밥. 어, 이상하네. 자, 뽕뽕 입 쌈 생채예요.
쌈.
자, 시작.
아, 어려워.
저기 젊은 사람 시켜요. 젊은 사람.
아, 잠깐만요.
이래야 웃긴 것 같아요. <laughs> 자, 시, 자, 시작.
뽕잎 삼생채 뽕잎 삼생채 뽕잎 삼생채 뽕잎 삼생채 뽕잎 삼생채.
어, 그래요. 야, 이렇게 하면 된다. 어, 되는구나. 그러면, 자, 한 번만 더 기회를 드리는 걸로 할게요. 자, 이번 좀 난이도가, 좀 난이도가 쉬운 거. 게샬 시작시키는 할게요. 자, 요거, 요거 십삼 초 구이 넘기, 십삼 초 구이 안에 하시면, 아, 이기는 거예요. 자, 준비하시고, 자, 여기 계속 시킬 거예요? <laughs> 자, 순서 바꿔보고. 웃기니까 가? 자, 한번 가요. 자, 순서 바꾸고 한번 갑시다. 너도 웃길 거야. 자, 보세요. 자, 준비하시고, 한번 발음만 먼저 해봅시다.
게살 샥스핀.
자, 봅시다. 자, 자, 준비하시고, 자. 야, 이거 초장 색깔인데. 자, 준비하시고, 시작!
게살 샥스핀, 게살 샥스핀, 게살 샥스핀, 게살 샥스핀, 게살 샥스핀.
아, 잘해요. 자, 소화쌤 한번 해보고, 자.
게살 샥스핀 게살 샥스핀 게살 샥스핀 게살 샥스 스핀 게살 샥스핀.
아, 좋아요. 자, 이제 어차피 여기서 망할 거니까. 자, 가세요. 자, 쏘세요.
게살 샥스핀 게살 샥스핀 게살 샥스핀 게살 샥스핀 게살.
자, 자, 저 보시고. 자, 저 보세요. 똑바로 쳐다보세요. 자, 똑바로 쳐다보시고. <laughs> 자, 자, 아주 간발에, 간발.